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오늘 어, 장은 끝났죠? 끝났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어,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어, 코스피가 영 점 일삼 퍼센트, 코스닥은 어, 보합으로 끝났네요. 끝났는데 어, 코스피가 이천오백이십이 점 삼삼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마무리됐고 오늘 개인들이 천삼백오십일억 매수했고 어, 외국인들 칠십칠억, 기관이 천구백팔십칠억 매도를 했습니다. 어, 결론은 뭐냐? 음, 오늘은 기관애들이 많이 매도했어요. 기관애들이. 어, 기관이 팔다 보니까 좀 많이 치우쳐지는 밑으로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상위 종목 보면 하이닉스, 엘지엔솔, 삼바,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 이렇게 빠졌고, 어, 오른 종목은 우선주가 영 점 육 퍼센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 점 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삼성 본주는 보합으로 끝났네요. 어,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았네요. 보니까 흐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오늘 코스피, 어, 상승의 흐름이 좀 아쉬웠고, 음, 코스닥은 어떠냐? 칠백이십육 점 공팔, 어, 외국인 칠십이억, 개인들 삼백십구억 정도 매수했고요. 음, 기관애들이 삼백육십삼억 매도를 했습니다. 어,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어, 리가캠, 펩트론 이렇게 보합이고요. 저 빠졌고요. 어, 레인보우는 보합이고, 음, 에코프로, 휴젤, 클래시스, 파마리서치 좀 올랐습니다. 어, 파마리서치가 사 점 팔구 퍼센트 올랐네요. 클래시스도 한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어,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외는 어떠냐 봤더니 해외는, 음, 현재, 어, 중국 상해지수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어, 찔끔 올랐는데 심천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 빠졌네요. 음, 홍콩 항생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 홍콩 H 영 점 칠삼 퍼센트 하락, 어, 일본 니케이는 영 점 사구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베트남이 일 점 공이 퍼센트 올랐고, 음, 그리고 대만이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대만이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다. 그래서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만 구천사백칠십팔 점 팔일이네요. 만 구천사백칠십팔 점 팔일로 마무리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대표 뭐 대-, 대략적으로 그렇습니다. 미국 그 환율도 보니까 천사백삼십오 점 오공, 천사백삼십오 점 오공으로 영 점 오육 퍼센트 어, 올랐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뭐냐, 일억 삼천삼백삼십만 원 정도 하고 있고, 어, 엑스알피 삼천구십팔 원 많이 빠지네요. 오늘 음, 삼 점 삼 퍼센트 빠지고 있고, 이더리움도 일 점 칠이 퍼센트 빠져서 이백오십일만 구천 원 현재, 어, 빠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음, 좀 많이 아쉬움이 있네요. 음, 아쉬움이 있고, 어, 미국 관세 위기 속에서 하이닉스하고 현대차가 나란히 시장의 기대를 웃도는 일 분기 최대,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매출 기록했고, 이러한 호조세가 어, 관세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드는 이 분기에도 이어질 수 있을지 궁금해지죠. 어, 에이아이 칩에 쓰이는 주력 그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 쪽에 완판을 하고, 어, 육 세대 샘플까지, 샘플까지 세계 최초로 이제 제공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이런 막강한 지배력은 실적에 그대로 이제 반영이 됩니다. 올해 일 분기 보니까 영업이익은 칠조 사천사백오억이에요. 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인데 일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치고, 어, 미국 관세 폭탄에 대비해서 미리 이제 재고를 그 쌓아두려는 그런 수요인데, 여기에 고부가 제품 판매가 늘어난 점도 그 깜짝 실적에, 어, 한몫을 했죠. 어, 국내 일 위 완성차 업체죠. 현대차 역시 미국 자동차 관세 여파에도 역대 일 분기, 음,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많은 매출을 올렸습니다. 하이브리드 판매가 크게 늘어난 데다가 환율 효과까지 더해진 덕분인데, 어, 경쟁사인 미국 테슬라의 일 분기 순이익이, 어, 칠십일 퍼센트 급감을 해요. 음, 일 퍼센트 급감을 해가지고 이제 부진합니다. 어, 그래서 부진한 것과 대조적이다. 하지만 관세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이전 들어서는 이 분기에도, 어, 호실적을 이제 이어갈지 이제 미지수입니다. 음, 하이닉스는 육 세대 에이치비엠 조기 양산 카드를 꺼냈는데, 현대차도 현지 그 생산 대수를, 어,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방어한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요. 어, 현재 불확실한 그런 대외 환경을, 어, 고려해가지고 수익성이 확보된 제품 중심으로, 어, 투자의 효율성을 한층 더 강화할 거고, 어, 미국 밖에서 생산해온 물량을 미국 내 공장으로, 미국 내 공장으로 옮기는 방안도 이제 검토하는 것 같아요. 검토하는 등, 어, 기업들이 관세 영향을, 음, 최소화하기 위해서 고분분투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그런 점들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우리 경제 성장률이, 음, 세 분기 만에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답니다. 그래서 역성장, 어, 그런 수렁에 좀 빠졌고요. 어, 내수는 물론이고 성장의 큰 축을 담당한 그런 수출까지도, 어, 감소하는 등 악재가 겹쳤네요. 어, 지난 십칠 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어, 기준금리를 동결하다 보니까, 어, 이창용 총재가 이미 경제 성장률 위기를 경고를 합니다. 어, 한국은행 총재가 그런 얘기인데, 정치적 불확실성이 생각보다 오래됐고 또 여러 기타 요인이 있어서, 어, 일, 사 분기 성장률도 상당폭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경고는, 음, 현실화되는 거야. 현실화되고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어, 지난 이월 예상치보다 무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낮아졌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이후로 가장 낮은 성장률이자, 어, 세 분기 만에 다시 역성장 늪에 빠진 거죠. 어, 금융위기나 코로나 충격 때에도 없었던 네 개 분기 연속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의 성장률을 이제 보이는데, 음, 사실상 성장이 이제 멈춰요. 어, 멈춘 건데 한은도 예상하지 못한 성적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월하고 이제 삼월이죠. 오다 보니까 경제 심리가 개선되는 영향에 힘입어서, 어, 회복하는 모습을 기대를 했는데, 어, 경제활동 회복이 예상에 미치지 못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탄핵정국과 미국 관세 정책으로 내수와 수출이 모두 안 좋았는데, 어, 이례적인 대형 산불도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어, 그동안 성장의 큰 축을 담당한 수출은 일 점 일 퍼센트 줄었고, 어, 내수는 건설 투자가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설비 투자가 이 점 일 퍼센트, 어, 감소를 하면서, 어, 부진을 이끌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상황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고, 어, 오늘 삼성전자는 아쉽지만 좀 빠졌죠. 음? 좀 올라줘야 하는데, 어, 생각만큼 이렇게 올라주진 않아요. 어, 하여튼, 어, 좀 빠지다가 이제 보합권으로 가긴 갔어요. 갔는데 오만 오천칠백 원 아침에 쭉 빠지다가, 어, 결국은 막판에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고요. 어, 알고 봤더니 오늘 개인들이 좀 사고 기관애들이 좀 많이 팔았습니다. 팔십일만 주 정도. 어, 외국인들은 천사백 정도, 천사백구십이 주 어, 매수했고 오늘 기관이 많이 팔았습니다. 하여튼 음, 제이피가 백이십칠만, 골드만 칠십육만, 메릴린치 오십팔만 매도했고, 모건 애들이 팔십구만, 메릴린치 칠십삼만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선주는 어떠냐? 우선주. 우선주는 음, 사만 육천백오십 원이라서, 어, 일단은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어, 좀 올라졌고요. 외국인들이 한 십만 주 매수를 해줬고, 어, 기관이 구만 주, 개인들이 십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모건 애들이 십만, 골드만 육만 칠천, 메릴린치 사만 사천, 씨엘이 만 주 이렇게 매수했고요. 유비에스 구만 천, 모건 애들이 칠천 주 매도를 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쉽, 아쉽네요. 오늘 좀 더 올랐으면 좋았을 텐데. 하이닉스는 좀 일 점 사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늦었지만 죄송합니다.